안녕하십니까, 한스집도사입니다. 오늘 현장은 서울 서초구에 나와 있어요. 오늘 작업은 건식코어 작업하고 습식코어 작업인데요. 구청에서 이제 점검 나와서 물 빠짐 구멍을 몇 개 뚫어 놔라 라고 하셔가지고 그 작업을 하러 오늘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구멍은 대략 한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 뚫을 예정이고요. 구멍 사이즈는 육십오 파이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벽이 있으면 구멍 뚫어 놓고 PVC파이프 조금 빼놔 거예요. 처음에 얘기 나왔던 거는 우리가 피브이씨 관을 이제 쭉쭉쭉 연결해 가지고 나중에 저쪽으로 물이 빠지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물만 빠지게 구멍만 뚫어 달라고 하셔가지고 구멍 뚫고 나서 피브이씨관 그거 하나 그냥 박아 놓을 거예요. 구멍 뚫을 위치에다가 마스킹 작업을 미리 해 뒀어요. 마킹 돼 있는 부분만 구멍을 뚫고 필요하게 되면 한두 개 정도 뭐 더 뚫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지금 한 일곱 개 정도 뚫을 거고요. 빨리빨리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벽 두께가 생각보다 얼마 안 나오네. 한 백삼십 정도? 백삼십이면 뭐 금방 뚫지 뭐. 오늘
오늘 현장은 대표님 현장인가요? 아니면 지영?
아, 몇 달 전에 독립하신 우리 젊은 친구. 저 위에는 피티 설치해서 저기는 습식으로 두 개 뚫고 밑에 부분은 하기 편하게 건식으로 들어가시죠.
오늘 작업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대표님?
음. 건식코어 작업할 때 이제 중요한 게 보조 핸들 있거든요. 그거 잘 잡고 해야지. 안 그러면 손모가지 꺾여 버리니까 뭐 부러질 수도 있고. 처음에 들어갈 때 얘는 우리 해머 드릴하고 똑같습니다. 해머 드릴 보면은 그냥 드릴링 모드가 있고 해머 모드 있잖아요. 근데 처음에 들어갈 때는 그냥 일반 드릴링 모드로 들어갈 거예요. 어느 정도 파먹고 자리 잡았으면은 해머 모드 돌려서 그러면 때리면서 들어갑니다. 이거 하나만 내가 보여주고 장비 하나 더 설치할 테니까 한 번씩 해보고, 무조건 코어 작업은 약간 기울여서 십오 도 정도 살짝 기울여서 잡아 놓으면 돼요. 처음에 자리 잡을 때 이 왼손에 힘 주고 얘 힘 안 줘버리면 계속 미끌려요. 그대로 버텨요. 그때 세우시면 됩니다. 천천히. 여기 뚫으면 되겠다. 이제, 이제 한번 해봐. 여기 힘 주고 있어야 돼요. 끝까지 가고 똥 떼고 다시 할 거예요. 한번 힘 주지 말고 대고 얘가 안 끼게끔. 이걸 했는데 여기 끝까지 가는데 안 뚫리잖아요. 그러면 여기 틈에다가 드라이버 넣어 가지고 때리면 툭 하고 부러져요. 그렇게 해서 뽑을 수도 있습니다.
네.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얘가 두껍다.
이건 장비 이름이 뭐예요, 대표님?
스트라이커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슬라이딩 해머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이만큼 더 들어.
와우.
이만큼 들어갔어요. 위치 잡아야 되니까.
여기가 맞나? 몇 칸이지? 하나, 둘, 그 다음에 하나, 둘, 여기 네 칸이야?
두 칸씩 저희가 두 칸씩 뛰어.
위치를 수정하는 이유가 뭘까요, 대표님?
밑에가 콘크리트야. 흙인 줄 알았는데 요 두 칸까지만, 여기까지만 화단인 것 같아.
네. 네. 아.
흔들리잖아요. 손, 손 자리 할 때는 천천히. 처음 초입부 들어갈 때 막 떨리거든 살짝. 일자로 들어가니까 당연히 이탈하려고 하겠죠.
네.
그러니까 천천히 들어가면서 길을 내주면 돼요. 얘 진입할 때 또 천천히.
네.
얘는 물 트니까 슬러지가 밖으로 배출되잖아요.
네.
안 씹혀.
아.
도면상에 뭐 지나가는 거 없는지 검토해 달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뚫으시면 됩니다.
뚫는 거 다 끝났나요?
음.
그럼 이제 이 마감은 어떻게 진행하나요?
PVC파이프 꽂아놓고 여기 실란트 좀 살짝 싸놓고 고정해 놓고.
네.
그러면 일단 피티 설치해 가지고 얘 한번 떼볼까?
네.
저거는 뭔가요, 이름이? 아까
우레탄 폼 흔들흔들 해가지고 항상 쏠 때는 이렇게 쏘고 하면 안 돼.
네. 네.
이렇게 쏴야 돼.
네.
다른 작업 때문에 방문하셨다고 하지 않나요?
네네. 저 밑에 steel grating이랑 배수로에 철판 깔려 있었는데 거기가 녹이 너무 심하게 쓸어 있어가지고 철거하고 새로 미장해 드리는 거 저번에 했었어요.
음. 그러면 그때 작업하고 추가적으로 또 의뢰가 온 거네요.
네네. 이거랑 옆에 대리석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박 대표님이랑 확인하시던데
오늘 코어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건식 코어로 한 네 개 정도, 그리고 습식으로 한 네 개 정도 뚫은 것 같네요. 전체 다 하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예전에 독립하셨던 대표님 도와주러 온 현장이고요. 작업간에 특이사항 없었고 뭐 간단한 작업이다 보니까 현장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릴게요.
물어봤지만 만약에 대표님한테 의뢰하면 이건 어느 정도 받아야 될까요?
제 현장에 정확한 단가는 안 물어봤는데 팔십에서 백만 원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보기에는 그냥 구멍만 뚫는 거지만 이게 사용하는 장비가 워낙 많으니까.
음. 여기 작업한 이유는 앞서 설명했듯이 이제 구청에서 점검 나와가지고 화단 쪽이니까 물 빠짐을 만들어 놔라, 지적사항 때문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놨고요. PVC파이프로 해서 돌출 백에서 백이십 밀리미터 정도 나오게끔 해가지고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우레탄 폼 틈새에서 살짝 잡아줬고요. PVC파이프 외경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외장형 실리콘으로 해서 마무리 마감까지 작업을 할 거예요. 지금은 우레탄까지 작업을 한 상태고, 자, 오늘 여기 코어 작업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우리는 정리하고 복귀를 할게요. 감사합니다.
이게 여기가 내일 작업인가요?
네. 오늘 철거되면은 철거까지 오늘 하려고요.
음.
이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위험해.